안녕하세요. 택배로 먹고 사는 남자 택맨입니다. 저희 택배기사들이 쓰는 카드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카드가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마 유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유류복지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에 기름값도 너무 많이 오르고 어떤 카드가 저희한테 좀 잘 맞을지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조사하게 됐고요. 오늘은 조금 설명드릴 게 많아서 메모한 걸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카드사도 많고 워낙 카드들이 다양해서 제가 뭐 카드사마다 뭐 어떤 게 있다 이렇게 다 일일이 소개시켜 드리긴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너무 길어지고 지루해질 수 있으니까 자주 이용하는 주유소 위주로 제가 어떤 카드가 조금 더 유리한지 그걸 말씀드릴게요. 지에스칼텍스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지에스칼텍스는 많은 카드들 중에서 이 삼성카드의 화물복지 삼성카드가 가장 어, 괜찮았던 걸로 조사가 됐어요. 어, 기본적으로 삼십오 원에서 포인트까지 해서 사십 원에 할인을 해주고요. 거기서 뭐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 뭐 이렇게 금액별로 이렇게 추가적인 할인을 조금 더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받을 수 있는 할인 금액이 사십 원에서 백 원까지 가능한 걸로 지금 조사가 됐어요. 뭐 다른 카드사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가장 크게 할인을 해주고요. 삼성 화물복지카드가 에스오일까지 할인됩니다. 근데 어, 에스오일은 조금 다른 카드가 조금 더 유리한 게 있어서 에스오일은 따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어, 주유소 중에서 에스케이를 사용하시는 구독자님들이 계시면은 이 에스케이에서도 삼성카드가 괜찮은 게 있어서 또 소개를 드릴게요. 에스케이 화물복지 삼성카드라고 하는 카드가 있는데 이것도 기본은 또 리터당 사십 원을 할인을 해주고요. 거기서 이제 뭐 구간별로 다르겠지만 전월달 기준으로 백오십만 원 이상 썼을 경우에는 삼십 원에 추가 할인을 더해줘서 총 사십 원에서 칠십 원 정도를 할인을 해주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걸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솔직히 저희가 화물복지카드로 다른 내역까지 많이 안 쓰잖아요. 그래서 음, 대부분 기름값만 거의 결제를 하시는데 카드 비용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희가 백오십만 원 이상 이렇게까지 쓸 일이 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카드 사용료가 적더라도 그래도 히-, 기본적으로 할인을 좀 많이 해주는 그런 데를 위주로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카드를 많이 사용하면 많이 사용할수록 뭐 혜택이 좀 더 많은 것들도 있겠지만은, 어, 제 기준에서는 화물복지카드는 뭐 기름값 이외에는 뭐 잘 사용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서 많이 안 쓸 때는 진짜 기름값만 쓰면은 뭐 한 삼십만 원도 안 쓸 때도 있으니까 저는 에스오일에서는 케이비카드에서 괜찮은 카드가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케이비카드에서 스타트럭 플러스 에스오일 카드라고 있는데, 이 카드가 삼십만 원 미만으로 썼을 경우에는 사십오 원까지 할인을 해줍니다. 리터당. 오십만 원 썼을 경우에는 백오 원까지 할인을 해주는데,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인 할인율이 큰 거를 제가 지금 선정을 해드린 거고요. 이게 그나마 적은 금액을 썼을 때도 할인율이 좀 많아서 이걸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현대오일뱅크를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현대오일뱅크는 신한카드가 좀 괜찮은 카드가 있습니다. 신한카드에서 현대오일뱅크 투업 화물 운전자 복지카드, 이름 참 기네요. 이 카드가 좀 괜찮은 게 뭐 기본적으로 삼십 원에서 최대 리터당 백 원까지 할인이 되고요. 이 카드가 특이한 게 연동형으로 쓴 카드 비용에 따라서 할인을 받을 수 있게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고정형으로 딱 내가 뭐 얼마를 쓰지 않아도 고정적인 금액을 할인받을 수 있는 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게 고정적으로 오십 원으로 딱 고정해서 쓸 수 있는데, 오십 원이라면은 뭐 대부분의 카드사에서 한 칠십만 원 이상은 써줘야지 오십 원을 할인을 해줘요. 근데 그 이하로 쓰시는 분들은 이걸 고정형으로 해놓으면 십만 원, 삼십만 원만 기름값을 해도 리터당 오십 원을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또 신한카드에서 이런 현대오일뱅크 고정형 같이 에스오일도 고정형이 있습니다. 에스오일은 무려 오십오 원. 이것도 주로 에스오일에서 기름을 넣는데 내가 이 카드로 기름값 외에는 잘 쓰지 않아. 뭐 한 달에 카드값이 뭐 한 사십, 삼십, 사십 이 정도 나올까 말까야. 그러면은 카드로 해서 고정형으로 선택하시면은 리터당 오십오 원씩 꾸준하게 받을 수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에스오일과 현대오일뱅크를 쓰시는데 어, 카드를 많이 안 쓰신다 싶으신 분들은 이 카드를 쓰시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인 근처에서 이렇게 주유소 중에서 가장 싼 데를 자주 이용하실 건데, 뭐 뭐니 뭐니 해도 제가 보기에는 알뜰 주유소가 제일 싸긴 싼 것 같아요. 뭐 저희 터미널 근처에 만남의 광장에 알뜰 주유소가 있는데 거기가 가장 싸긴 하더라고요. 알뜰 주유소를까지 할인을 해주는 카드가 잘 없어요. 그래서 좀 찾아보다 보니 이것도 신한카드에서 알뜰 주유소 화물운전자 복지 신한카드라고 있어요. 요거는 뭐 알뜰 주유소가 워낙 싸기 때문에 할인율이 크진 않지만 리터당 십에서 삼십오 원까지 할인을 해주기 때문에 알뜰 주유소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또 이 카드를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신청을 하실 때 그 휴대폰이나 뭐 어플로 신청을 하시지 마시고 인터넷으로 차-, 검색을 해보시면은 카드를 설계해 주시는 분들이 막 이렇게 블로그 같은 거에다 글을 써놓으셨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통해서 하시면은 뭐 소량의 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뭐 이 정도의 그런 돈 같은 게 나오니까 뭐 얼마 안 되지만은 그런 거 받으면 좋잖아요. 설계사를 통해서 하시면은 돈을 받을 수 있으니까 검색하셔가지고 내가 이 카드를 만들고 싶은데 그렇게 말하면은 그냥 안 줄 수도 있으니까 만들면은 혹시 뭐 나오는 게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뭐 현금 얼마를 드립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했던 카드 소개는 끝났고요. 요즘 기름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많이 힘드실 거예요, 다른 분들은. 저희가 이제 택배 운송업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카드 유류 지원을 받게 되는데, 본인 차량 그 트럭이 아닌데 그런 유류 지원을 받으면서 기름 주유를 하다 보면은 지원받았던 금을 환수하거나 아니면 그 복지 카드를 사용 정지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요즘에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에 좀 단속을 좀 심하게 하는 것 같으니까 되도록이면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른 분에게 양도를 하거나 했을 때 또 걸릴 수 있으니까, 이게 카드를 사용한 지 한 시간 이내에 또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한 달 쓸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지만은 하루에 쓸 수 있는 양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고 들었어요. 하루에 뭐 두 번 주유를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뭐 데이터가 남아서 적발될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좀 그런 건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뭐 안 쓰시는 게 가장 좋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내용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조사를 열심히 했지만 설명을 좀 간결하게 좀 이렇게 탁탁탁탁 이렇게 못하는 점, 제가 뭐 준비하는 시간이 워낙 짧고 말주변이 좀 없는 편이라 뭐 그런 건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 이 내용이 좀 마음에 드셨다고 싶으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택배로 먹고 사는 남자 택맨이었고요. 그럼 또 봐요.